마이어스 칵테일 맞으면 진짜 그렇게 좋아지나요? 요즘 병원이나 광고에서 이 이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피로, 두통, 면역, 피부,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포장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기능의학 관점에서 마이어스 칵테일이 정확히 무엇이고 어떤 원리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기대하는 것이 현실적인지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이어스 칵테일은 간단히 말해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섞어 정맥으로 투여하는 수액 조합입니다. 기본 뼈대는 비타민 B군, 비타민 C, 마그네슘, 칼슘 정도이고 병원마다 여기에 성분을 조금씩 더하거나 빼기도 합니다. 이 조합이 왜 의미가 있느냐를 이해하려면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를 떠올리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결국 에이티피라는 에너지 형태로 바뀌는 과정 곳곳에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조연으로 붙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파이브, 비 식스 등은 포도당이 들어가서 티씨에이 사이클을 돌고 전자전달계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에 필수 보조인자로 작용합니다. 마그네슘은 에이티피라는 에너지 분자가 실제로 일을 할 때 거의 항상 붙어있는 미네랄이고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도 관여합니다. 칼슘은 근육과 혈관의 수축 이완, 신경 전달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과 콜라겐 합성, 면역세포 기능을 지원하고요. 이런 성분들을 한 번에 정맥으로 넣어주면 소화기에서 손실 부담 없이 에너지 대사와 항산화 시스템에 직접적인 재료 공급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마이어스 칵테일의 기본 개념입니다. 그래서 피로, 두통, 근육통, 천식, 알레르기, 감기 몸살 이후 회복이 더딘 경우에 보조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먹는 영양제는 속만 불편하고 흡수를 잘 못하는 분들에게도 단기간 회복을 돕는 도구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규모 연구에서 마이어스 칵테일이 피로나 편두통, 천식 증상에 도움을 줬다는 보고들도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다고 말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즉, 누구에게는 꽤 의미 있는 도움이 되지만 케이스마다 반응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기능의학 관점에서 저는 마이어스 칵테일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기본 체력이 바닥나 있고 혈액검사나 기능의학 검사에서 비타민 B군, 마그네슘 등의 결핍이나 소모가 뚜렷하며 위장 기능이 떨어져 경구 흡수가 부담스러운 분에게 짧은 기간 동안 에너지 공장에 재료를 부어주는 부스터 역할 정도로 위치를 잡습니다. 이 자체가 치료의 전부가 아니라 수면, 식단, 스트레스, 장 기능을 바로잡는 큰 그림 안에서 시동을 한 번 더 도와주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저혈압이 심한 분, 심장이 약한 분에게는 용량과 속도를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칼슘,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도 들어가는 양은 대부분 소량이지만 신장 기능이 나쁜 분에게는 수액의 전체 양과 전해질 구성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마이어스 칵테일은 비교적 안전하게 효과 보는 수액이지만 만병통치 수액이라고 과장하지 말자. 조건이 맞는 사람에게 적절한 타이밍과 용량으로 전체 치료 계획 안에 위치를 잡아줄 때 의미가 있는 도구입니다. 장기적인 답은 결국 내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스스로 돌릴 수 있게 만드는 데 있고, 수액은 그 과정의 조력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순서를 권하고 싶습니다. 마이어스 칵테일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먼저 피로와 두통, 천식, 통증의 원인이 무엇인지, 영양, 수면, 장기능, 호르몬, 스트레스 중 어디에서 가장 큰 병목이 있는지부터 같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시점에 수액이 도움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전문가와 진료 후 혈액검사나 기능의학 검사 결과를 함께 보면서 마이어스 칵테일 요법이 나에게 필요한지, 얼마나 자주 맞는 것이 합리적인지 차근차근 정리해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행과 광고가 아니라 내 몸의 데이터와 상태에 맞춰 설계하는 수액치료가 결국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